안녕하세요 여러분, 리나입니다. 저는 고백할 일이 있습니다. 최근 뉴스 많이 보셨죠? 제가 고백하고 싶은 일은 의사 파업이랑 관련이 있습니다. 저희 남편은 건강검진했는데 결과 나오고 나서 전화가 왔습니다. 큰 병원 가보세요. 검사도 해야 돼요. 사실은 조금 놀랐어요, 처음에는. 아직 젊어서 건강한 줄 알았는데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 저희 병원 가봤고 건강검진 결과 의사 선생님한테 보여줬을 때 뇌종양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뇌에 혹이 있다고, 엠알아이 찍어야 된다고, 검사해야 된다고 하셨어요. 의사 선생님 상담받고 나서 엠알아이 검사 잡은 날은 한 달 기다려야 됐었어요. 그 한 달 너무 오래 걸리고 너무 걱정이었습니다. 암인가? 아니면 그냥 혹인가? 제가 계속 생각하고 이제 어떻게 살지? 암이면 어떡하지? 엠알아이 찍고 결과 보니까 암이 아닌데요. 그런데 혹이 좀 큰 편입니다. 그래서 수술 날짜 빨리 잡고 수술 빨리 하라고 의사 선생님이 말씀하셨는데 저희 날짜는 잡았지만 다른 수술할 사람들도 너무 많아서 오래 기다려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의사 시위 생겨가지고 의사들 수술 취소하고 파업하는데 저희 수술 너무 빨리빨리 최대한 빨리 받아야 되는데 이제는 언제 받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지금 우리 병원도 수술 안 하고 다른 병원도 알아봐야 되는데, 근데 뉴스 보면 다른 병원도 똑같은 상황이라고 하는데 저희 가족이 아직 젊어서 아기도 생길 건데 건강한 아빠를 필요하는데 저는 너무 걱정이 됩니다. 한국에 전체적으로 수술이 다 취소돼가지고 우리, 우리 날짜도 지금 다 미뤄졌는데 수술 빨리빨리 받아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우리 남편한테 어떻게 도움 빨리 주고 싶은데 그런데 이런 상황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상황이 우리만 아니고 우리보다 더 위험하고 또 빨리 수술 받아야 되는 환자분들 엄청 많은데 빨리 수술 받아야 되는 사람들 어떻게 해야지? 근데 파업이 되게 길어지니까 언제 끝날지도 모르고 다른 환자분들, 우리보다 수술도 빨리 받아야 되는 환자분들 벌써 수술 날짜가 연기돼가지고 그러면 우리는 언제 수술 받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저는 우리 남편한테 어떻게 위로도 해줘야 되는데 제가 어떻게 어떤 방법 잡고 도와줘야 되는데 그런데 이 나라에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냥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에요. 너무 속상하고 너무 화가 납니다. 우리 남편이 얼마나 착하고 착한 일 얼마, 얼만큼 많이 했는데 우리 남편은 왜, 왜 이런 게 생겼어요? 그래서 저는 매일매일 불안하고 무섭고 걱정이 돼서 너무 힘들어요. 제가 남편한테 어떻게 도와줄 수 있을지. 저 출산도 해야 되는데. 어, 오빠 왔어. 남편이 왔네.
어, 나왔어.
아, 왔어.
음. 야, 기분이 왜 그래?
걱정이 돼서.
뭐가 걱정이 돼?
뭐, 알잖아. 이렇게 앉아봐. 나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 앉아봐. 오빠, 그, 병원 전화해봤어, 우리 병원.
응. 서울에?
어.
음, 전화해봤지.
그래서 뭐래?
우선 지금 수술이 다 멈췄대.
완전 다.
어, 그래서 조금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그러고.
얼마만큼 기다려야 될지도 모르지. 그래서 오빠 머리는 아픈 거 어때?
음, 얘기하니까 아프면 그냥 좀 진통제 먹고 그냥 좀 참아보라.
응.
하고 심해지면 다시 또 연락하래.
어? 그러게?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 진짜로?
어,
진짜로?
어, 진통제 좀 먹, 먹고 좀 계시다가 좀 많이 심해지면 그때 연락 한번 달라고.
아니, 빨리 수술 받아야 되는데. 우리 다른 병원 알아볼까?
아, 그래도 오빠도 그것 때문에 고민 좀 해서 그래서 딴 데 알아보려고 했는데 우리 지역에.
어,
근데 오늘 뉴스 나왔어.
어, 무슨 뉴스?
지방에도 전부 다 파업한다고. 오빠가 알아보려고 했던데도.
부산도?
오늘 뉴스 나왔잖아. 지방도 지금 의사들 파업한다고. 그래서 아마 소용없을 것 같아.
그러면 어떡하지? 그냥 기다리래?
우선 기다려보라고 하는데 좀 걱정인 게 만약에 다시 하더라도 이제 밀렸던 사람부터 또 할 거 아니야.
어, 나도 그거 제일 걱정하지. 수술 먼저 받아야 될 사람들 하고, 그 다음에 오빠가 하는데.
음. 처음엔 근데 좀 빨리 땡겨준다고 했었는데 빨리 해야 된다고.
아, 머리가 아파, 진짜.
어,
우리는 그러면 서울 가서 엠알아이 자료 뽑고
음, 음,
내가 우리나라에서 알아볼까? 혹시나 너무 오래 하면 파업을 우리도 못 기다리잖아.
음, 음. 우선 좀 보자. 상황 좀 더 보고. 아직 너무 심한 증상은 없으니까.
그냥 내가 너무 걱정했어.
아, 괜찮아.
내가 좀 어떻게 해주고 싶은데 해줄 수 없는데. 그래서 우리나라에라도, 나라에서라도 알아보는 게 어떨까 싶은데, 어떤 플랜 B, 플랜 C 뭐 이런 거 만들려고.
음,
혹시나 언제까지 이거 파업할 건지도 모르니까.
음,
나, 나랑 약속해줘. 우리 엠알아이 자료 좀 가, 가지러 가자.
알겠어.
아니는 우리는 의사들 기다릴 수가 없잖아. 우리도 빨리빨리 해결해야지 문제를. 내가 걱정해서 그래.
아, 아, 괜찮아.
나 출산도 어떻게 해, 할 수 있어 이제.
아, 괜찮아.
애를 낳을 때 계속 오빠 생각만 할 거야. 애를 낳을 때 행복한 시기잖아, 보통.
음,
근데 이런 것 때문에 계속 걱정이 되고 무섭고 뭐 행복한 게 없잖아.
별일 없을 거야.
아직은 없는데 어이가 없어. 이런 상황이 왜 생겼지, 우리랑.
여보가 이렇게 있으면 오빠 더 스트레스 받아서 더 안 좋아져.
그러면 내가 어떻게 해줄까?
음, 맛있는 거 사주세요.
얘기해줘. 맛있는 거만 먹고 싶어.
돼지갈비?
돼지갈비 먹고 싶어? 먹으러 갈까? 내가 사줄게. 나 돈 있어.
<laughs> 어, 돈 많이 벌었대요?
응.
음, 음,
응, 내가 사줄게. 여보도 너무 걱정하지 마, 알지?
음,
나는 항상 옆에 있어줄게.
음, 알겠어.
응,
여보가 걱정하면 스트레스 때문에 더 안 좋아질 수 있으니까 우리 그냥 어쩔 수 없어.
응, 응.
그냥 뭐 기분 좋게 뭐 기분 좋지는 않지만 뭐 이렇게 좀 편하게 있어야지. 진짜 마음이나 편해야지 조금 증상이 안 생길 거 아니야. 더 안 나빠질 거 아니야.
알았어, 내가 최대한 많이 해줄게.
응, 응,
여보가, 어? 뭐 하고 싶은 거 생기면, 먹고 싶은 거 생기면 나한테 알려줘.
응, 응. 알았어.
오빠 맛있게 구워줄게.
얼마나 맛있을라고?
여보 내에 있는 거 싹 사라지게.
그러니까 이렇게 맛있는 거, 거 먹고 행복하면 뭐 혹이 다 없어질 거야.
수술 안 해도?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보 스트레스 받지 말고 기분 좋게 행복 바이러스로 혹을 다 없애버리자 우리가. 알았지?
그렇게 할까?
아빠 뚜껑 다 열어줘.
아, 불쌍해. 내가 쌈 해줄까?
맛있게 한번 싸줘 봐봐.
봐봐, 이렇게 떡볶이 이렇게 넣고, 이렇게 밥을 넣고, 간장 넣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재료, 내 뽀뽀. 그래서 오빠가 다 나을 거잖아.
맞아.
건강해주세요, 자기야.
응.
맛있어?
응.